대동 사천삼백오십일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구일공사 팔일구오. 판매물품 대동 사천삼백오십일 트랙터 판매합니다. 장비위치 경기도 화성시. 판매자 더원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일 년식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천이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구일공사 팔일구오. 대동 사천삼백오십일 트랙터 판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